21세기 민족일보TV 뉴스브리핑입니다. 총 5편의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7월 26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중국 미 군용기 대만 착륙 다음날 해안 상륙훈련 실시. 중국 관영 매체 CCTV는 미 군용기가 대만에 착륙한 다음날 중국군이 대만 인근 푸젠성에서 해안 상륙훈련을 했다고 보도했다. 훈련에는 동부 전구 제73 집단군 수륙양용 혼성여단 소속의 기갑부대 등이 참여했으며 중국이 자체 개발한 공호형 수륙양용 장갑차 수십 대가 바다로 들어간 뒤 대형 상륙함에 승선하며 진행됐다. 훈련에 참가한 한 지휘관은 동남연해에 주둔하는 일선 부대로서 실전에 가까운 환경에서 각고의 훈련을 한다며 항상 전투태세를 갖추고 국가 주권과 영토 완전성을 결연히 지킬 것이라고 말했다. 중국 관영 매체 글로벌 타임스의 군사 전문가는 인터뷰에서 이번 훈련은 통상적인 것으로 미 군용기의 대만 착륙과 직접적인 관련은 없을 것이라면서도 중국군의 국가 주권 수호 능력을 명확히 보여줬다고 평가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국 아시아태평양 지역의 상시 군함 배치. 벤 월러스 영국 국방부 장관은 일본의 기시 노부오 방위상과의 회담 후 공동 기자회견에서 영국이 올 하반기부터 인도태평양 해역에 전함 두 척을 보내 상주시킬 것이라고 밝혔다. 월러스 장관은 영국은 퀸 엘리자베스 항모 타격단의 첫 배치 뒤 올해 말부터 인도태평양 지역에 연함 초계함 두 척을 영구적으로 배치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몇 년 안에는 연안 대응 부대를 보내서 앞으로 지역의 집단 방위와 안보에 대한 영국의 공헌을 분명히 보여줄 것이라고 강조했다. 한편 퀸 엘리자베스 항모 타격단은 인도 싱가포르에 기항한 뒤 남중국해와 코리아, 일본 등을 거쳐갈 예정이다. 퀸 엘리자베스호에는 F-35B 전투기가 배치돼 있다. 다음 소식입니다. 로하니 송유관 설치는 미국의 대이란 제재 정책의 실패를 의미. 22일 이란 정부는 전략적 요충지인 호르무즈 해협을 우회해 원유를 수출할 수 있게 하는 송유관 건설을 마쳤다고 발표했다. 하산 로하니 이란 대통령은 이날 각료회의에서 이제 이란은 원유 수출을 위해 호르무즈 해협을 통과할 필요가 없게 됐다면서 이 송유관을 통해 이란은 하루 30만 배럴의 원유를 수출할 수 있다고 밝혔다. 이어 송유관 설치는 전략적이고 역사적인 조치라면서 이는 미국의 대이란 제재 정책의 실패를 의미한다고 말했다. 한편 이란 혁명수비대와 미군의 무력 대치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호르무즈 해협은 중동 주요 산유국들의 원유 수출 통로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 반외국 제재법 적용해 미국 인사 7명 제재 발표. 중국 외교부는 23일 홈페이지를 통해 홍콩 문제와 관련된 미국 인사 7명을 제재한다고 발표했다. 이는 중국이 서방의 제재에 맞서기 위해 지난달 제정한 반외국 제재법이 적용된 첫 사례다. 외교부는 미국은 홍콩의 기업 환경을 근거 없이 더럽히고 홍콩 내 중국 당국자들을 제재했다라며 이는 국제관계의 근본 원칙과 국제법을 침해하는 것이며 중국의 내정에 심하게 간섭하는 것이라고 지적했다. 이어 중국은 반외국 제재법에 따라 미국 인사 7명을 제재했으며 어떤 외부 세력이든 홍콩에 개입하려는 시도는 제 분수를 모르는 무모한 짓이라고 덧붙였다. 제재 대상에는 윌버 로스 전 미국 상무장관을 비롯해 미중 경제안보검토위원회, 미 의회 행정부 중국위원회, 인권단체 휴먼라이츠워치, 홍콩 민주주의위원회 소속 인물들이 포함됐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바이든 행정부 쿠바 정부에 대한 제재 발표. 미국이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 처음으로 쿠바 정부에 대한 제재를 발표했다. 22일 미 재무부 해외자산통제국은 쿠바 반정부 시위를 진압했다고 알려진 알바로 라페스 미에라 쿠바 국방장관과 쿠바 내무부 소속 특수부대를 제재 명단에 올린다고 밝혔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성명을 통해 이번 제재는 시작에 불과하며 쿠바 국민을 탄압한 책임자들을 계속 제재해 나갈 것이라며 쿠바 국민들을 지원하기 위한 송금 정책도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한편 미겔 디아스카넬 쿠바 대통령은 10일 국영방송 연설에서 반정부 시위가 벌어진 건 미국이 쿠바의 사회 불안을 부추기기 위해 경제적으로 옥죄는 정책을 폈기 때문이라고 비난했다. 미겔 디아스카넬 쿠바 대통령 역시 이번 반정부 시위는 사회주의와 혁명을 말살하려는 미국의 배후 조종과 끈질긴 반쿠바 봉쇄 책동의 산물이라고 밝혔다. 7월 26일 뉴스브리핑 마칩니다.